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하나뿐인 내 편 임영웅 씨의 새로운 광고를 알리는 티저 영상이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하면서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순위에 이십팔 위까지 올랐습니다. 지금 제가 보는 이 시간이 이십팔 위인데 조회수는요, 무려 십육만이 넘게 나왔습니다. 아니, 티저 이 짧은 십 초 영상도 많은 분들께서 그만큼 많이 열광하며 보고 계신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오늘 이 영상이 공개가 되죠. 그런데 시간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아무튼 지금 이 하나은행 인스타그램 가면요, 이 영상을 영업점에서 가장 먼저 만나볼 수 있다라고 알렸거든요. 그러니까 아침에 일찍 하나은행이 딱 오픈할 때 가시면은 누구보다도 빨리 보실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 지금 광고가요, 그냥 영업점 광고는 아니죠. 티비 광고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마 티비에서도 임영웅 씨의 이 영상을 보실 수가 있는데, 가장 빨리 볼 수 있는 방법은 하나은행에서 알려주기를 영업점에 가봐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할까요? 왜 하나은행 영업점에서 먼저 만날 수 있을까요? 영업점에 가면은 통장 하나 개설하고 적금 하나 붓고 펀드 하나 가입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우선 영업점으로 오라는 <laughs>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유인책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하나은행에서 머리를 쓴 것 같은데, 자, 우리 팬분들 이거 보시려고 하나은행 달려가시는 분들 꽤나 많으실 것 같습니다. 동네에서 가장 가까운 하나은행이 어딘지 검색하셔가지고 가시면은 이 영상을 먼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포스터도 공개가 됐습니다. 임영웅 씨가 손하트를 하고 있죠. 손하트. 아, 이거 어려운 하트인데 <laughs> 되나? 여러분 됩니까? 아, 저 되네요. 자, 손하트를 하고 있고 웃고 있고요. 하나은행으로 첫 연금 받고 사만 원 캐시백 받자. 영웅의 선택 연금은 하나은행에서. 국민 공무원 사학 군인연금. 그러니까 우리가 왜 지금까지 국민연금이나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을 넣잖아요. 연금을 넣고 이제 받잖아요. 연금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받는 통장을 하나은행 계좌로 연결을 하고 첫 연금을 받자. 그렇게 되면은 사만 원을 돌려주겠다. 자, 이런 광고입니다. 이게 여러분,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 말했지만 임영웅 씨는요, 어떤 뭐 펀드나 아니면은 뭐 증권형 무슨 상품에 가입하라는 광고는 절대 하지 않아요. 이거는 연금을 받는, 그러니까 우리가 부었던 연금을 이제 나라에서 지급할 때 그 지급하는 계좌를 하나은행으로 연결하라는 그런 광고입니다.
그렇게 되면 사만 원 주겠다라는 거예요. 절대 위험성이 있는 상품이 아니죠. 임영웅 씨가 손하트를 하면서 이렇게 하나은행 연결하세요 이렇게 <laughs> 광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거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임영웅 씨가 넷플릭스에서도 I'm Hero가 탑 텐 안에 진입을 했습니다. 지금요, 영화 부분 육 위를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자꾸자꾸 얘기하지만 정말 대단한 기록입니다. 임영웅 씨가 우선 영화에서 한번 개봉했던 거죠. 그리고 바로 전에 티비조선에서 또 방송을 했던 겁니다. 이렇게 영화 스크린 그리고 방송 브라운관에서도 이미 한번 공개됐던, 누구나 볼 수 있었던 이 영화가 넷플릭스에서 짠! 하고 등장하는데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께서 열광하면서 보신다는 겁니다. 많이 봤음에도 불구하고 영화는 돈을 내야 되고 티비는 시간을 할애해서 봐야 되는 거죠. 근데 넷플릭스는 어떻습니까? 언제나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팬이 아니어도 임영웅 씨의 영화가 궁금하거나 임영웅 씨의 음악이 궁금한 사람들은 누구나 원하는 시간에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등수를 유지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팬분들뿐만 아니라 임영웅 씨 팬이 아닌 일반 시청자들에게도 임영웅 씨의 I'm Hero The Stadium이 꽤 볼만한 영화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거죠. 그만큼 완성도도 있고 한 번쯤은 나도 임영웅 씨 콘서트를 꼭 가고 싶다라는 분들이 정말 꽤나 많으시거든요. 그런 분들이 안방에서 임영웅 씨의 이 콘서트를 직관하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 순위 랭킹을 보면요. 지금 송중기 씨뿐만 아니라 뭐 마동석 씨, 그리고 해외에 있는 이런 영화까지, 히트맨까지 다 더해서 임영웅 씨가 이렇게 엄청난 대작들과 붙어서 육 위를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이번 영화는요, 한국뿐만 아니죠. 미국, 일본, 대만, 홍콩, 마카오에서 동시 공개가 됐습니다. 자, 미국에서 보시는 분들, 일본에서 보시는 분들, 대만에서 보시는 팬분들, 그야말로 감격의 눈물을 흘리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한국에 오고 싶지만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못 옵니다. 영화 보고 싶지만 못 봐요. 그런데 넷플릭스에서 이렇게 개봉했다. 열광하면서 볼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이유죠. 자, 그래서 저는 임영웅 씨가 이렇게 넷플릭스와 이번 만남이 너무나 반갑고 정말 너무 기쁩니다. 티빙보다도 솔직히 말하면은 넷플릭스가 훨씬 더 이 오티티 안에서도 확장성, 외연성 굉장합니다. 정말 기대했던 넷플릭스와의 만남인데 결과도 너무 좋다. 자, 이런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천록담 이정, 여러분 미스터트롯 쓰리에서 이정 씨가 천록담이라는 두 번째 부캐로 아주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정 씨만의 아주 맛깔스러운 트로트를 선보이면서 이 천록담이라는 이 부캐가 확실하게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정 씨가요, 본선 이 차전에서 진으로 뽑혔습니다. 그때 뭘 줍니까, 여러분? 망토를 주잖아요. 근데 그때 입었던 망토가 나한테는 길다. 일명 임영웅 망토입니다. 지금 라디오에 나왔습니다. 컬투쇼에 나왔죠. 송가인 씨와 이정 씨의 모습이 보이죠. 자, 이정 씨가 이런 너스레를 떨었습니다. 본선 이 차전 진에 오른 것에 대해서 진 망토가 길더라. 임영웅이 입던 거라서 많이 길었다. <laughs> 이야기했습니다. 자, 임영웅 씨 키에 맞춰서 제작한 거라서 나한테는 길다 이렇게 말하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임영웅 씨 키가 상당히 크잖아요. 일 미터 팔십이 넘는데 이정 씨가 그거에 비하면 키가 상당히 좀 단신에 속합니다. 가수치고는. 그랬기 때문에 이렇게 임영웅 씨 망토가 본인에게는 너무 길었다 이런 너스레를 떨고 있는데, 이런 말에 송가인 씨가 빵 터졌습니다. 방긋 웃고 있죠. 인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은 미스터 트롯에서는 아예 애초부터 임영웅 씨의 진을 확신을 하고 임영웅 씨 키에 맞춰서 망토를 <laughs> 제작했는지 어쨌는지, 하여튼 임영웅 씨의 망토가 길었다는 이 천록담 씨의 입담이 저를 정말 깔깔 웃게 만들었습니다. 트로트 프로듀싱 팀입니다. 마벤져스 마야성과 전홍민 씨가 나왔는데, 제가 왜 이 기사를 소개를 해드리냐면요. 자, 저는 사실 이분들 잘 몰랐어요. 이분들은 송가인 씨 새 앨범 타이틀곡 아사다를 비롯해서 뭐 색동저고리 지나간다고 작곡 편곡을 맡았습니다. 자, 바로 이분들인데요. 이분들이 누구누구 노래를 만들었냐면 이찬원 씨의 망원블루스, 문초희 씨의 열 시 오십 분, 홍지윤 씨의 왓지윤, 황윤성 씨의 가야 한다면, 정다경 씨의 한이바람 많이 만들었네요. 홍자 씨의 자야자야 홍자야 많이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들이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 수년 전부터 송가인 씨와의 작업을 목표로 달려왔는데 그걸 이뤘죠? 자, 그렇다면은 다음 목표는 뭐냐라고 했더니 이들이 말하는 게 임영웅 씨와의 작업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임영웅 씨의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뭐예요? 곡이 좋아야 되겠죠? 그리고 뭡니까? 임영웅 씨가 오케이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들이 뭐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런데 이들은요, 송가인 씨의 목표를 이룬 다음에 임영웅 씨와의 목표도 이루기 위해서 임영웅 씨를 떠올리면서 곡을 만들어 놨다고 합니다. 그래서 발라드부터 세련된 성인 가요까지 임영웅 씨와 잘 어울리는 곡들을 준비해두고 있다.
가수마다 맞춤형으로 곡을 만들기 때문에 임영웅에게 딱 맞춤 곡이 될 것이다. 이렇게 자신들의 바람을 이야기했습니다. 이거는 이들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작곡가라면 누구나 임영웅 씨와 함께 곡을 작업하고 싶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트로트 곡을 집중적으로 만들고 있는 마벤져스의 바람도 임영웅 씨와의 곡 작업이다. 자, 정규 이 집은요, 언제 나올까요? 정말 주옥 같은 곡들이 임영웅 씨의 이 플레이리스트 안에 담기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임영웅 씨의 다양한 소식, 행복한 소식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렸고요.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